저희는 어, 다섯 명의 연구자들이 모여가지고 어, 이런 테마를 가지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화요소 추출 시스템을 활용한 한중일 문화 이미지 프레임 대조 연구와 구현이라고 하는 테마를 가지고 어, 지금 이 년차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목적은 세 가지 목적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어, 우리가 구축하고 있는 시스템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일 년차 때는 어, 텍스트 베이스의 문화요소 추출 시스템 씨엠에스를 구축을 했고요. 그리고 이 년차 때는 이미지 중심의 이미지 베이스 문화 이미지 프레임 망을 구축을 했습니다. 어, 이 두 가지 그, 어, 베이스를 가지고 이 시스템을 가지고 문화 요소를, 문화 요소를 추출하자라는 게 저희, 어, 테마의 주요 목적입니다. 어, 그래서 어, 문화 요소를 추출하면은 여러 가지 목적으로 연구적 목적, 교육적 목적, 실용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추출하는 그 과정에서, 어, 조금 특이한 거는, 어, 다문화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다언어, 다문화를 비교를 통해 가지고, 어, 이 문화, 다른 문화하고의 그 차별성에서, 어, 문화 요소가, 어, 부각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어, 그런 생각에서 시작한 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좀 막연해서, 어, 아, 요걸 좀 한마디로 <laughs> 요약을 하면은, 어, culture mining이라는 용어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닝은, 어, 크지, 어, 끄집어낸다라는 거고요. 어, 아까 얘기한 culture를 끄집어낸다라는 말입니다. 어, 요, 요게 지금 제가, 어, 이 년차 때, 어, 지금 출간을 앞, <laughs> 목표로, 어, 지금 집필을 하고 있는 책입니다. 어, 표지만 지금 나온 상태고요. 어, 내용은, 어, 지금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완성이 되어서, 어, 다음 달쯤에 에, 출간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 여기서 R culture mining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그 요 culture mining을 조금 더, 어, 여러분들이 좀 실감이 나게, 어, 설명을 해드리고자 제 자기소개와 <laughs> 자기소개를 이 마이닝을 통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아, 물론 이제, 에, 저는 성결대학교 이준서 교수인데요. 어, 우리가 구축하고 있는 그 베이스가 되는 그런, 어, 아까 얘기한 두 가지 시스템에서 저희 대학하고 이름이 나올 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요, 요 베이스가 될 만한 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어, 신문일 것 같아서 네이버 뉴스 검색을 통해 가지고, 어, 저에 대한 마이닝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걸 하겠, 이, 이런 걸 하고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즘에 그 빅데이터, 어, 분석, 뭐 통계, 뭐 이런 얘기, 예, 많이 나오는데요. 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 뭔가 인사이트와 value를 찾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요 뉴스 검색을 통해서 <laughs> 저에 대한 value와 인사이트를 좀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저는 일단은, 음, 여기 보면은 Association Analysis라고 해서 연관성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어, 성결대라는 대학에서 어, 재직 중에 있고요. 또 관심 있는 게 뭐 빅데이터라든지 또 대학생들 가르치고 있고 어떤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 뭐 이런 어, 거를 대략적으로 시각화가 되어 있는 걸로 알, 라고 어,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여대생이라는 게 나오는데 좀 오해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만 좀 하나, 신문에 저하고 여대생이 링크가 되면은 좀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여대생이 나온 이유는 사실은 저희 대학이 조금 여, 여대생 비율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여대생과 관련된 에, 프로그램을, 취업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을 하다 보니 여대생 뭐 특화 무슨 프로그램, 뭐 젠더 무슨 프로그램 이런 그 기사가 많이 떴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예, 저하고 여대생하고 이렇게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의 어, 어떤 어, 베이스, 이런 그 데이터 베이스를 통해 가지고 어, value와 인사이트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준 거는 비정형 데이터고요. 신문 기사라든지 어, 뉴스라든지 이런 건 비정형 데이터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구축하고 있는 거는 정형 데이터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코퍼스라는 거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그 코퍼스는 사실은 어, 우리 일상에 상당히 많이 저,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상용화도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교수님들도 아마 이 챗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번역기 한 번 정도 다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여기 보면은 어, 그 베이스가 되고 있는, 그 기반이 되고 있는 거는 바로 예, 코퍼스라는 용어가 이렇게 둘 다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단, 단일 코퍼스, 다중언어 코퍼스, 뭐 한국어 코퍼스 뭐 이런 식의 예, 정제화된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어, 이러한 상용화도 가능하다. 그래서 저희 연구도 어, 이런 식의 코퍼스가 구축되면은 어, 결과적으로는 어, 다양한 상용화 사례가 나올 수 있을 것이고, 또 이미 사용, 상용화되고 있는 거에 에, 저희 기술이 에, 어느 정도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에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cultural mining인데요. 어, 인문다, 인문학 베이스가 culture이고요. 마이닝이 이게 이공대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이공대 교수님들은 자연어 처리하고 빅데이터 기술을 어, 활용해서 저희가 어, 원하는 어, 그런 그 시스템을 구축해 주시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미지 동영상 처리 기술도 어, 어떻게 슬림화한다든지 이, 그 데이터를 얼마나 축, 축약한다든지 그런 거를 이공대 교수님의 조력을 받아가지고 하고 있고요. 그거를 바, 그런 시스템에서 우리 인문대 교수님들 사가, 인문사회 베이스에서는 어, 그걸 바탕으로 다문화 연구를 한다든지 다국어 분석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그 융합 베이스 연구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년차 때는 텍스트 기반 어, corpus를 구축을 했고요. 이 년차 올해가 돼가지고 이걸 텍스트와 이미지를 연계해서 조금 더 데이터, 데이터베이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 년차 때는 어, 이런 어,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어, 거기서 뽑아낸 여러 문화 요소, 어, 그야말로 insight value를 통해 가지고 어떤 사업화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도 연구 때 나온 성과고요. 이천 년도 때 어, 나온 성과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예, 출간 일 편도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두 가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바로 텍스트 기반 씨엠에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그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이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corpus 기반 문화 요소를 추출이 가능하고요. 어, 문맥 정보도 표시, 표시해 줄 수 있고요. Term and document metrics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통계 데이터를 어, 시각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 데이터가 들어가, 있, 들어가 있습니다. 문맥 정보 에, 그리고 데이터 추출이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에, 간단하게 알고리즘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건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년차 때 만들어진 이미지 기반의 프레임망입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는 어, <clears throat> 보시면은 어, 국가별, 세대별, 성별 데이터가 여기 이를, 이 베이스, 이, 이 프레임망을 통해서 추출되고요. 어, 기타 어, 여러 가지 기능을 에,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알고리즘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이 어, 쌓여 나가고 있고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이 데이터 속에서 어, 어떤 value를 예, 문화 요소를 찾는 어, 그런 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그 구현된 결과인데요. 오늘은 어, 약간 그 케이스 스터디라는 느낌으로 실제 문화 요소를 한번 어떻게 추출하고 있는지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란 무엇인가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정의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가 조금씩 접근하고 있는데 어, 의식주가 가장 여러분 우리들이 느끼는 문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 연구에 출발된 어, 출발도 사실 어, 요 사진이었습니다. 사실은 어, 먹다라는 어, 그런 이미지를 각국의 언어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이미지들이 어, 좀 다를 것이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영어 기반, 한국어 기반, 어, 일본어 기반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 사진만도 어, 여러 가지 문화 요소를 어, 시각적으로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추출해 낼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일단은 어, 이 먹는 어, 그런 도구가 일단 다릅니다. 한국어는 숟가락을 가지고 일, 일본은 젓가락을 주로 사용하고요. 어, 미국은 어, 영어 베이스, 영어권은 어, 약간 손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어, 걸 뭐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구도 다르고요. 또 먹는 스타일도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좀 더 어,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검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트위터 에이피아이를 통해 가지고 최신의 그 여기서 찾아낸 건 일단은 어, 오늘 뭐 케이스 스터디인데요. 하나 요 젓가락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젓가락을 한번 트위터에다가 어, 돌려보고요. 어, 젓가락과 연관되는 메뉴가 과연 어떤 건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보시면 word cloud로 어, 이렇게 표시가 됐고요. 실제 그 메뉴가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어, 일본의 어, 일본 트위터, 일본 사람들이 젓가락과 연관되는 메뉴는 어, 보시면은 어, 여기에 스키야키, 우동, 뭐 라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우리나라하고 좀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어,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트위터에서 뽑아낸 거고 우리나라 트위터의 젓가락과 관련된 메뉴이고요. 이거는 일본의 젓가락과 관련된 메뉴인데 에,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 에, 메뉴를 보면은 일본은 젓가락이 를 사용하는 메인 요리가 이렇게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키야키도 그렇고 라면, 라멘도 그렇고요. 우동도 그렇고 어, 이거 자체가 메인 요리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젓가락으로 먹는 요리를 보면은 뭐 어, 보면은 아시겠지만 어, 사이드 메뉴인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는 어, 숟가락으로 메인 요리를 먹고요. 어, 일본은 젓가락으로 메인 요리를 먹는다라는 얘기가 가능하고요. 여기 사, 최상위에 닭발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제가 어, 지난주에 누가 누군가하고 닭발을 먹으면서 아, 닭발이 메인 요리일 것 같아요, 어, 사이드 요리일 것 같아요 물어보니까 어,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교수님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닭발은 사이드 요리다라고 얘기를 하시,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젓가락을 사이드 메뉴를 먹고요. 어, 일본은 젓가락으로 메인 요리를 먹는다 라는 걸 어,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별거 아닌 발견인 것 같지만 사실은 어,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 일본 같은 경우는 젓가락이 메인이다 보니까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조그만하고 한 입에 들어가는 요리가 많이 발달을 하고요. 우리는 숟가락으로가 메인이니까 탕성 요리라고 하죠. 탕, 찌개라든지 예, 탕 요리가 많이 개발이 되는 되고 나머지는 다 사이드 메뉴, 사이드가 되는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검증하는 과정인데 우리 이미지 데이터망에서도 라면을 어, 일본 쪽하고 우리 쪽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본의 라면은 우리 동일하게 젓가락으로 먹는 음식으로 나옵니다. 아주 사, 빈도수가 높게 나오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장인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 뭔가 토핑도 좀 그럴싸하고 좀 비싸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메인 요리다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고요. 우리의, 우리의 라면 같은 경우는 이거를 메인 요리라고 할 수는 없죠. 그야말로 어, 젓가락으로 <laughs> 먹는 사이드 요리, 집에서 끓여 먹는 라면이라는 걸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의 그 씨엠에스 데이터망에서 조금 지금 보여 아까 보여준 거는 어, 트위터를 통한 검색 결과고요. 요거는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베이스에서 어, 저희가 구축한 시스템에서 어, 검색된 젓가락과 관련된 일본어, 한국어, 중국어 검색 결과입니다. 보시면은 어, 우리 망에서도 우리 시스템에서도 <clears throat> 우리의 젓가락과 관련돼 있는 요리는 컵라면이라든지 사이드 메뉴가 많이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어, 아, 이건 어, 라면의 검색 결과입니다. 라면에 라면의 검색 결과인데 에, 우리는 컵라면이 나오고요. 일본은 뭐 미소 라면이라든지 에, 메인 디시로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거는 중국의 경우는 어, 라면을 검색하면 일본이 나온다는 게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어, 이건 뭘 얘기하냐면은 어, 사실은 라면의 발생지는 중국이라고 합니다. 어, 전쟁 전쟁 전, 어, 과거에 어, 전쟁할 때 가볍게 병, 병사들에게 마, 어, 끓여 먹이는 요리에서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그렇지만은 지금은 라면이 일본이라는, 중국에서도 일본이라고 나온다는 얘기는 어, 라면의 그런 originality를 일본에 뺏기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아직 넣어보진 않았는데 만약에 김치를 넣어보면은 과연 우리나라의 에, 검색 결과, 중국의 검색 결과, 일본의 검색 결과 어떻게 나올까 좀 한번 궁금합니다. 다음에 한번 기회가 있으면 한번 검색해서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중국의 트위터에다가 라면을 넣어보면은, 음, 아, 라면이 아니라 젓가락을 넣어보면은 에, 중국의 그 젓가락과 관련된 요리는 과연 사이드 메뉴일까, 아, 메인 메뉴일까, 메인 디시일까, 사이드 디시일까 좀 궁금했는데요. 어, 일본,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이 火锅라고 해가지고 어, 여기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런 어, 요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중국 사람들의 일반적인 어, 뭐, 식사하는 스타일 보면 이렇게 원에 둘, 둘러가지고 어, 밥을 이렇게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다 보니까 중, 중국의 젓가락 길이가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젓가락, 뭐 재질도 다르지만 예, 중국의 젓가락 길이는 <clears throat> 이런 훠궈 잘못 먹다가 짧은 젓가락으로 먹다가 손도 뒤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길어졌다라는 거. 그리고 이것도 셰, 여기에 나오는 음식도 어, 쉐어하는, 쉐어하는 어, 음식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멀리 떨어진 음식을 어, 집는데 적합한 길이의 젓가락으로 이렇게 변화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 문화 요소를 추출하면서 얻어낸 여러 가지 어, 뭐 인사이트랄까, 인사이트라고까지는 할 수 없고 value라고까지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의 그런 내용을 우리가 어, 우리 하는 이 과정에서 cultural mining 하는 과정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닭이 먼저인지 어, 어, 다, 알이 먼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젓가락의 어, 길이가 이렇게 길어진 게 길어서 이런 요리가 나왔는지, 아니면 이런 요리가 많아서 젓가락이 길어졌는지, 아니면은 어, 일본은 젓가락을 메인 요리로 한다는 거는 그래서 메인 요리가 입에 한 입에 들어가고 면이 많아졌는지, 우리는 어, 숟가락을 어, 많이 이용해서 어, 탕수육 요리가 발달을 했는지 아니면 탕수육 요리가 발달해가지고 어, 숟가락을 많이 사용하는지, 이거는 사실 닭이 먼저인지 알이 먼저인지는 여러 가지 고찰거리가 될 것도 같은데요. 어, 여기에서 지금 제가 일부러 연결시킨 건데요. 여기에 그 여러분들도 한번 어, cultural mining을 한번 좀 같이 한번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제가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볍게 쉬어, 쉬어가는 어, 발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메뉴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예, 아까 그 일 위로 나왔던 어, 바로 이 스키야키입니다. 여기 보시면 스키야키 뭐, 에, 에, 드셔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여기 지금 사실은 이게 그 화로를 이렇게 끓고 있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에, 그야말로 cultural mining 어, 문화 요소를 여기서 여러분들이 감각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에, 뭐 국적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 젓가락이 하나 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일단 젓가락에 나는 문화 요소를 하나 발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여러 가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 여기에 그 알이 다가, 아, 달걀이 하나 나옵니다. 그러면 이 달걀을 퀴즈입니다. 이 달걀은 과연 어떻게 먹는 것일까요?가 퀴즈입니다. 자, 일 번. <laughs> 자, 학생들한테 수업할 때도 여기 어, 손들라라고 일 번 하면은 반응을 이렇게 딱 하라고 하는데 여기도 있나 모르겠네요. 구글에서는 있는데. 자, 일 번 에, 식사 전에 들이킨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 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반응 한번 보여주십시오. 꽃풍선 뭐 이런 거 없나요? 이 번 고기가 들어가 있는 냄비에 에, 그대로 그대로 넣어서 익혀 먹는다. 잘 익혀 먹는다. 이 번입니다. 터트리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삼 번 뜨거운 밥 위에, 여기 밥이 나오죠. 뜨거운 밥 모락모락 나오는데요. 뜨거운 밥 위에 올려놓아서 비벼 먹는다. 삼 번. 사 번 식후에 냄비불에 부쳐 먹는다. 여기가 아까 끓고 있다 그랬죠? 다 먹고 부쳐 먹는다. 오 번 젓가락으로, 여기 젓가락이 나오니까 잘 풀어서 냄비에 부어서 먹는다. 부먹이라고 하죠. 어, 여러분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오 번, 예, 오 번 손들, 오 번, 예, 자, 오, <laughs> 다 오 번이라고 너무나도 쉽게 제가 문제를 구성했죠. 음. 근데 네, 부먹이라고 지금 젓가락의 쓰임, 쓰임이 바로 이렇게 어, 이게 저어가지고 잘 섞어서 이렇게 부어 먹는다 이런 말씀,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시, 실제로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찍먹입니다. 요즘에 얘기하는 그 탕수육 여러분 찍먹입니까 부먹입니까 이런 얘기하는데 요즘에 사, 그래서 이제 이 cultural mining 이 데이터를 연구하면서 신조어라든지 이런 거에 상당히 요즘에 재미를 많이 느끼고 있는데 어, 이 달걀은 부먹이 아니라 찍먹으로 먹어야 된다. 사실 어, 이, 이 어떤 어, 음식점에 가면은 달걀이 이렇게 풀어져 나오지 않고 어, 달걀 상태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 사람이 먹을 때 아, 이 달걀은 어, 식전에 먹는 에피타이저 같은 거겠구나.
해서 이게 그 어, 삶은 달걀인 줄 알고 많이 깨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 어려운 경우를 많이 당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찌되었든 스키야키는 일본에서는 어, 이런 식으로 먹는다라는 거 하나 어, 발견을 하, 했다는 거에 의의를 가져주셨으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저도 어, 이 음식 문화와 관련된 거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또 일 차년도 때 만든 책인데요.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해외 취업 쪽에 제가 아까 저하고 연관어 검색어 중에 해외 취업이 있었습니다. 해외 취업을 학생들을 많이 시키고 있는데요. 어, 학생들한테 제가 해외 취업 시키면서 또 문화의 중요성을 그렇게 어필을 많이, 아, 생각, 어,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식사 문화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그 사장님이 예, 일본에서 어, 식사를 사주는 스키야키를 사주는데 이거를 먹을 줄 모르고 잘못 먹어가지고 뭐 재미는 있겠지만 조금 어, 자신감 떨어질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뭐 고객 접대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뭐 저도 아직까지도 프랑스 요리 같은 거 먹을 때 아직도 떨립니다. 왼쪽 젓가락, 아, 젓가락이 아니죠. 포크를, 칼을 어, 어, 작은 것부터 써야 되는지 큰 것부터 써야 되는지 바깥에 오른쪽부터 왼쪽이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나름 그 나라의 규칙이 있고 그, 그 나라의 문화가 반영된 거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 이 취업과 관련해서도 해외에 살 때, 어, 그리고 해외 비즈니스 할 때 이런 그거는 오늘 뭐 주제가 융합 교육인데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제가 사실은 소속, 소속이 어, 글로벌 물류학부입니다. 그래서 물류를 전공하고 있는데요. 우리 물류의 화두가 바로 어, 많은 어, 물류를 하다 보면은 어, 정말 이 세계에 국경이 없다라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게 됩니다. 어, 소비 시장도 국경이 없고요. 어, 조달하는 원재료 어, 수입처도 국경이 없고요. 그다음에 다국적 기업 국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물류 관련해 가지고 이 두 가지 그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어, 글로벌, 그다음에 localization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 음식 문화와 관련해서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도날드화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표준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맥도날드는 똑같습니다. 근데 맥도날드도 요즘에 프리미엄 맥도날드라든지 어, 현지의 그런 소재와 현지인의 입맛에 맞는 현지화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글로벌화, 아, 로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걸 합쳐가지고 glocal이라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어서 어, 이런 그 기업들의 고민, 아, 글로벌화 해가지고 어, 더 큰 기업을 만들겠다, 아니면 현지에 현지화를 시켜서 현지에 적응을 하겠다. 뭐 이런 그 심지어는 기업의 그 씨에스알 활동이라고 사회적 책임을 어, 그런 걸 또 반영하는 데 있어서 현지의 또 문화에 맞는 어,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을 위한 씨에스알 활동을 발굴을 한다든지 이런 것조차도 사실은 이 두 가지의 이 갈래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이 두 가지의 고민, 어, 지금 음식 문화에 국한되어 본다면은 이런 메뉴의 현지화라든지 메뉴의 글로벌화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 맞춤화, 맞춤형 개인화, customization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과거에는 맥도날드화 아니면 현지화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기술적으로 이거를 어, 동시에 할 수는 없었고요. 또 이걸 더 세분화할 수는 없어서 어, 글로벌화 다음에 현지화로 왔지만은 앞으로는 더 세분화되고요. 더 소비자들의 취향과 요구도 다양해질 겁니다. 그런 요구의 다양성, 어, 그런 거에 그 현지에 또 그 디테일한 것까지도 어, 뭐 어떤 걸 가지고 현지화 시킬지, 어떤 걸 가지고 글로벌화 시켜야 될지에 대한 그런 소스라든지 그런 제공을 우리 cultural mining을 통해서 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간단하게 스키야키 젓가락을 가지고 보여드렸는데요. 젓가락을 한번 어, 미국의 에, 가장 트위터에 유저가 많은 어, chopstick을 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chopstick이 하고 가장 연관성이 높은 closeness가 가장 높은 어, 것은 스시가 됩니다. 그리고 라면이 됩니다. 중국이 라면을 뺏겼습니다, 사실은. 결과적으로 젓가락의 이미지는 여기 재팬도 나오는데요. 젓가락은 일본이고요. 일본이 상당히 일본, 일식의 어, 글로벌화, 일식을 세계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결과가 바로 어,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또 보시면 재밌는 게 어, 여기 팬다 익스프레스, 이게 판다라는 게 이 곰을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젓가락하고 연관어가 바로 팬다 익스프레스입니다. 미국에 가면 팬다 익스프레스가 아주 많죠. 그렇다는 얘기는 어, 이게 지금 그 젓가락과 이 연관되는 어, 그런 것들이 많은 음식들이 지금 일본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서 나름 일본의 음식의 세계화, 일식의 세계화를 어느 정도 성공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한식의 세계화라든지 이런 걸 노린다고 할 때 과연 어떻게 localization을 할지, 어떻게 커스터마이징을 할지를 어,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 고민을 저희 문화 요소 추출 이런 그 cultural mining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 자료를 제공해 줄 수 있고요. 그런 많은 고민들을 우리가 어, 해결해 드릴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여담인데요. 미국에 가면은 그렇게 한국인 어, 스시 장인들이 많습니다. 한국인 어, 스시 어, 중국인 스시 장인들도 많습니다. 어, 그렇다는 얘기는 어, 이런 그 스시에 젓가락과 연관된 스시가 일식이 상당히 프리미엄을 얻고 있다라고 어떻게 보면 가-, 어, 잘 어, 그 현지화가 돼 있고 맞춤화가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에 대한 프리미엄을 조금이라도 우리 <laughs> 교민들이 얻기 위해서 어, 가만히 있으면 다 아시안으로 보이죠. 여기 좀 아시안도 어, 연관어로 되는데요. 아세안으로, 아시안으로 보이면서 어, 거기에서 어, 그 프리미엄을 좀 얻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그, 그 음식의 어, 세계화는 어, 여러 가지 어, 그런 가치를, value를 마-, 만들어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지금 연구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이런 그 cultural mining에 관심을 갖고 있는 업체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이런 협회들하고 같이 엠오유를 체결한 결과이고요. 어, 이런 식의 아까 얘기한 localization이라든지 기업 브랜드 씨아이의 전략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저희의 연구가 좀 쓰여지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또 어, 이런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얘기를 했는데요. 어, 아, 어, 이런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개인화, 맞춤화에 그리고 또 문화에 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어, 이런 그, 어, 보시면은 이런 업, 사업들이 지금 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사업에 있어서도 어, 저희의 cultural mining이 예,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저도 예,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 마치.